그러게요. 다들 막 스크림하고 난리 났네. 근데 이게 확실히 좀 top은 좀 저 티어 가성비가 인기가 많은 것 같죠, 그죠? 나 팀 못 구할 수도 있겠는데? 내가 아무리 페널티 받아서 점수 가성비라 해도 top으로 점수 많이 쓰는, 쓰는 건 좀 아깝나? 만약에 진짜 내가 가성비 좋은 카드였으면은 이미 러브콜이 몇 개 왔을 텐데, 그죠? 음.
코뚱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뭐야, 뚱이님인가? 어 뭐야, 호진이 형도 왔네?
상남자 봐, 그냥 상남자. 어?
그래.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 셋이 하면은 max 페널티가 붙긴 해.
max 페널티가 붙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형?
그러니까 우린 팔 점이 더 붙어. 우리 셋이 팀을 짜면 이십이 점이 남아.
나 빼드린 것 같은데.
여기 팀장 누구예요, 여기?
만기퇴소가 <laughs> 팀장.
예?
<laughs>
페널티를 붙여놨는데 만기가 이제 너무 싸가지고 이제 이런 구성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 정도로 이제 우리가 알면 되지.
그러니까 만기태소님이 너무 저평가를 당했다.
그지, 그지, 그지. 그렇지.
탱커도 가능하고 스몰더도 가능하고 일단 정글 정글 든든하고 일 인분 이상은 해주고.
그럼 내가 또 싸 이번에 만기야 나도.
저 딱, 딱 말씀드리면은 사십오 점 구 점인데 동 티어 때 사람들이랑 해도 우디르랑 사이온은 칠 수 있어요.
잠깐.
그러니까 첼탑 상대로도 우디르 사이온은 자신 있고 그 외가 문제예요.
아, 그리고 일단 저희는 밴 카드가 많이 빼지잖아요. 갱플 밴, 드분ban.
그죠?
피어리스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그렇게 부담을 안 느낄 것 같고.
맞네. 그것도 여러 명 모이면 또 장점이네.
근데 나 왜 이렇게 우리 셋만 있는데 되게 세 보이지? 왜, 왜냐면은 약간 이제 저보다 티어 높은 형님들 이제 뭐 마린 형님이나 리치님, 칸 이제 이렇게 빡센 사람들 상대로는 만약에 우리가 swap해서 게임을 해도 제가 사이온이나 우르곳 이런 거를 하기 때문에 swap meta에서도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세다니까요, 저희 셋. 너무 좋은데요?
어?
팀명 벌써 정했어.
팀명을 정했다고라?
팀 언더독 좋다.
팀 언더독? 어허.
무슨 뜻이죠? 언더덕?
다 버림받은 사람들 아니야?
어, <laughs> 그러니까 또 족밥들이.
<laughs> 다 버림받은 사람들이잖아. 어우, 긴장되는데?
아이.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긴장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재미.
예.
나 너무 오랜만이다 이거.
아.
에, 편하게 해 다들.
오케이.
어, 나 여기 안,
일단 노틸 여기 보고 우리 이거 인베방어 살짝 해보자 이거. 갈리오 여기 여기 봐줘.
근데 아마 유 이거 유미 말파라
갈리오 여기.
아니, 여기 가자고.
절대 안 올 거임 아마.
음.
쟤네 인베 너무 쓰레기라.
위쪽, 위쪽이 안 보여요, 상대?
와드 박는 것만 살짝 볼게.
어차피 근데 여기 단판이라 기회가 많이 없으니까 좀 다들 빡빡하게 하면 좋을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부시에 계속 있어 볼게.
오케이. 끌어볼래 지금?
어, 이거
아, 까비.
오케이, 뒤로.
이거 상대 시작 정확하게 모르는데 아마 칼보일 듯?
뒤로. 네.
예, 아마 릴리아가 초반 갱을 가진 않을 거임.
끌어줄래? 끌어왔어.
나 그랩 사 초?
응.
어?
삼거리. 어, 거기.
어.
이거 내가 아랫게 할지 말지 한번 각 좀 봄.
오케이.
미드는 주도권 없어. 받는 중.
어. 어.
이거 상대 bottom 안, 어, 맞다.
맞아주지 마, 그거.
정글 위치 알아요?
정확하게 모름. 이거 그냥 미드 주도권 없고 다 받아 먹을 수 있으면 나 그냥 위로 감?
어.
응.
에? 뭐, 어차피 뭐.
먹어. 포션 먹어. 포션 먹어.
응?
됐다?
어, 이게 무슨. 이거 top 향기만 맡아보자, 우리 이거.
다이브?
어, 아, 패시브만 못 쌓게 해볼 수 있나? 야, 이거 뭐 풀만 뺀다, 이 정도로.
조금, 어, 그, 이 할만한데, 다이브?
이거 먹어.
근데, 오케이.
친구들 용에 올라가. 용에 올라가.
좀 뒤로 와서 미니언
여기까지 하자, 우리.
아, 아,
맞아주지 말고. 어, 뒤로 와서.
용에 올라간다.
그냥, 그냥 백, 그
맞았어, 마.
아니, 아니, 아니.
무빙하니까 그냥 귀환함. 아니, 귀환함.
무궁 있거든.
어, 가는 중, 가는 중.
릴리아 이거, 요네 궁 없어서 뭔가 하는 게 좋긴 하다.
이거 제리 올라가는 무빙이야.
뒤로, 뒤로. 어, 쟤네 올라가.
용에도 올라가.
예, 일단 여기까지만.
기다 먹을게.
어, 위쪽 못 봐줘요?
어, 안 보여? 이거 안 보여?
좀 때리면 될 듯? 어, 우리 위에 싸운다.
위쪽, 위쪽, 위쪽.
할 수 있어?
아니, 위에.
아, 말이 나 궁 있었는데. 가비.
이거 top 쪽, 그, 말파 궁이라도 한번 좀 빼줄래요?
오케이, 가는 중. 어차피 밑에서 턴 쓸 게 없어가지고.
나 이거 bottom으로 갈게.
어.
이거 라인 한번 밀라고 할 듯? 이,
오케이. 아, 잠깐만.
여기 와드, 여기 와드.
애매하다, 이러면. 근데 여기도 와드라. 일단 가는 중? 가보자.
용에 미드.
이게 빠지진 않을 듯. 여기 다 와드라서. 누가 막았는데, 여기 와드. 근데 여기 와드임? 노란 와드였어? 네, 릴리아도 사실 top을 많이 갈 것 같진 않긴 해.
여기다가 와드 하나 찍어볼래, 여기다가?
용에 미드.
아, 릴리아 여기 있다.
와서.
하긴.
빨리, 빨리 하는 게 좋아요, 저희. 말파 탑밀 시간 나와가지고.
용에도 지금 bottom 미는 중.
오케이.
말파도 내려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약간 단단한 애들이 좀 밀어주면 좋을 듯.
여기 핑, 여기 핑크 박아. 여기 핑크 박아.
어, 밀어줄게.
어.
핑크.
말파 텔 위치 알아야 돼, 우리.
예? 내가 여기 위에까지 올릴게.
말파 위에, 말파 위에.
오케이, 이거 내가, 이거 조금, 어, 오케이.
정면이야, 정면.
말파, 말파.
어.
오케이. 끌면 돼.
조금만 빼면서.
아, 오케이. 말파 천천히 해도 돼, 이거.
한번 천천히 얘부터 그냥 천천히 깎아볼게, 천천히.
오케이, 말파 해봐, 말파 해봐.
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해봐. 끌면 돼?
나 이 도발, 도발 탑.
그랩 없어, 그랩 사 초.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쭉쭉쭉쭉쭉쭉.
나 걸 수 있거든? 걸까?
여기까지?
안 되겠다.
어, 이런
아니, 아니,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미드로 해, 미드로 해줘, 미드로 해줘, 미드로 해줘.
어, 미드 까야 돼, 미드 까야 돼, 이거.
네.
바위게 먹고.
이거 이거 이게.
스몰더 스택 몇이야?
백팔십칠.
오케이, 오케이. 레드 살아있다, 우리 레드.
어?
나 이러면 top 받으러 가?
예, 요네 궁 없긴
요네
어,
한데 이러면
노궁이야.
나 요네 궁 없으니까 이거 해야 돼, 우리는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확인.
오케이, 오케이.
말파 위치 생각해야 돼, 우리.
어, 달리고 살짝 앞으로 당겨봐, 이거.
어? 나 옆에 여기. 어.
보인다, 보인다. 계속 보인다. 얘 그냥 정면이야, 계속.
말파 노플이야, 아직. 말파 노플이야.
어, 나 앞에 뚫어볼게.
이삼이공, 이삼이공. 끌자, 이거.
어.
친다, 친다, 이거. 가, 아, 가, 가, 가. 갈리고 가봐.
아, 가려고 가고 가게.
여기 이거 걷어내야 돼, 이거.
나 지금 뛰는 중.
어, 걷어내, 걷어내, 이거.
어.
일단 이거 용에는 포커싱 안 할게, 그냥 이거는. 아, 어.
어, 싸워보자, 이거.
잠깐만.
말파, 말파, 말파.
말파.
천천히 좀 뒤로 다시 오면서 다시 해야 될 듯.
나, 나 도발 삼 초, 도발 삼 초, 도발 삼 초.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나 수면?
나, 나 지울게, 이거.
나 가고 있어.
탈진 썼어, 탈진 썼어.
더 할 거야?
어, 끌어, 끌어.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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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아,
어.
천천히 뒤로 여러분들 빼면서 해야 돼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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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더 죽으면 위험해요.
아, 풀, 대리풀.
아니 우리 조합이 근데 확실히 교전이 쉽진 않은 거시기긴 해. 쟤네들이 물 수 있는 게 딱 걸려있긴 해서 그냥 코뚱잉 스몰더 물면 끝이라.
음.
스몰더 이제 그냥 스택 다 먹어가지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앞라인부터 툭 치면은?
맞아, 내가 볼 때 근데 그렇게 하드하진 않을 거 아직까지는.
어, 지금 그냥 괜찮아, 게임상.
예, 가능성 있다. 몰더 있으니까. 어, 제발.
노텔 여기, 여기 서 있어. 여기 노텔 여기 서 있어.
가는 중.
궁 써줘.
나 수면 걸렸다?
좋은데 이거 좀
제리한테 궁 써.
아니야,
깊은데.
제리한테 궁 써!
가보죠, 가보죠, 가보죠.
제리, 제리, 아이고.
아니!
아, 이거 죽나? 거기?
오케이.
이제 앞에
나왔어.
아, 저기 뭐 되나?
앞에.
아, 음.
다 안 잡히네.
안 되겠다.
나비. 어, 친다, 친다.
여기 다 위, 위,
아,
쳤다, 쳤다.
다
아, 아직 안 쳤어. 아직 안 쳤어.
칠려한다, 칠려한다.
이거 왼쪽에서, 아,
끝났다.
조금씩 먹을게.
요네도 정면이다. 요네 정면, 요네 정면. 쟤네 쳤어, 치기는.
오케이, 이거 말파이트 풀어봐.
여기 뚫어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와드.
밀어, 머리 밀어줘, 머리 밀어줘야 돼.
내가 갈게.
가는 중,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머리 밀어, 머리 밀어. 그냥 머리 밀어, 이거.
머리 있게.
말파이트 개피야, 지금.
뜬다?
어.
어, 좋다, 좋다.
나이스.
조심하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어.
한번 제리라서 조심해야 돼. 한번 빼는 것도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들.
나 조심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풀 좋아, 되네.
머리, 머리.
어, 뭐야.
해봐, 해봐.
가자. 어, 알파.
요네, 요네.
요네, 요네, 요네
네.
이거, 이거, 오케이.
맞았고.
천천히, 천천히.
나 궁, 궁 돌았어, 궁 돌았어.
나 궁 있어, 나도 궁 있어.
근데 손에 썼어야겠다, 이거는.
해볼게, 가볼게.
나이스.
어, 나이스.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아이고.
빨리 하고 집 막아야 돼.
빨리, 빨리 하고, 빨리 집 박아, 이거.
아, 제발 뭐, 야.
찍어, 집 찍어, 집 찍어, 집 찍어, 집 찍어.
찍어 가게.
아, 나
생각해야 돼. 요네 부활하면 텔 돼서 길게 되면 안 되거든, 바론 쪽에서.
어, 어, 어.
그러면은 바론을 바로 친다 마인드가 좀 천천히 할까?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라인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교전이
밀어놓고, 어,
어, 교전으로
천천히
교전으로 봐야 돼.
하자.
하니까 맛이 있거든?
어.
천천히 봐야 될 듯.
어. 나도 열심히 식물 심어 놓.
노틸러스가 앞에 있어. 스몰더랑 옆에 있어야 돼.
앞에, 어, 어.
쫄지 마. 좀 죽어도 돼, 노틸러스는.
이쪽으로 들어갈게, 나는 이번에.
오케이. 이거 그냥 요네 불러야 될 것 같아, 이거.
알파 공
쳐야겠다.
밀어야 돼, 이거 시야.
그럼 쳐야 돼, 이거 쳐야 돼, 쳐야 돼. 요네 블루로 쳐야 된다.
어, 쳐야 돼,
치면서 확 걸어보자.
예?
어, 이거, 이거 지우자, 빨리.
말파궁
이거 몸빵들이 좀 맞아주면 좋긴 하고.
몸빵해, 몸빵해, 이거.
예?
달려 너무 많이 안 돼.
아, 아, 말했어, 말.
쌈 보자, 쌈 보자.
어, 아, 어. 나 먹긴 했는데.
뭐야?
아이씨, 나 몸, 아.
아, 잘했는데.
되나?
아, 아.
아, 너무 빡세다 이거 제리가.
아, 진짜 아깝다.
아비. 아비.
유미 value가 일단은 너무 빡세다.
첫판 첫판 이슈, 첫판 이슈.
호진이 형!
굳이 이제 따져보자면은 일단 우리가 초반에 단기 쪽에 네.
호진이 형! 호진이 형! 형 우리랑 단판 할래? 한 판 혹시?
아, 근데 우리 단판 좋지. 우리 단판 끝나서 방금.
어 그래?
아.
지금 단판 딱 해볼래?
오케이.
어, 좋은데, 좋은데?
어 초대할게.
Let's go, let's go.
<laughs>
형이 약간 막 리신 비에고 이런 거 할 때 우디르 이런 거 해도 되니까. 제가 우디르 제일 잘하거든요, 형.
그러면 그런 캐릭 밸런스는 전판 데이터로 그렇게 맞춰봅시다.
예, 예, 예.
가봅시다, 우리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간다.
맞나 우리? 아, 템상 거 보니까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얍.
어, 저기 삼텔 뭐야? 들어온 거 봐.
자, 인베방 합시다, 이거.
에?
우리 우리 근데 이 판은 후반 가면은 되게 힘들겠다. 오브젝트 잘 챙겨야 될 듯?
오케이.
네.
응?
와드 받고 패!
어, 이거
와드 받고 패, 그냥. 어.
손 늑대인가? 잠깐만.
한 이쯤 나오면 무조건 캐리긴 해.
오케이.
아직 와드 안 했고.
저 앞에 나가서 패자, 이거.
좀 오래 걸릴 듯? 빠질게?
어, 하나 먹고 와도 될 듯?
나 힐 한번 넣어줘.
어?
에?
다음 웨이브 때 볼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레드도 어? 먹을 게 많아서.
여기 와드 받고 그냥 프리징 하자, 이거. 됐어.
응?
마오카이 아래 확인.
소라카 여기다가 와드 박아보자.
어?
힐 넣어주고 집 가도 될 듯? 아니, 그거 한 번, 한 라인 더 받자. 그러면은 나랑.
갱가 계속 나온다?
응?
견제 시원시원하게 해봐, 이거. 브라움 안 보인다. 브라움 안 보여.
응? 천천히 가볼게.
그럼 여기 있었어.
여기 와드야, 여기.
응?
아, 집텔 할게.
응? 어, 원래 빼면 가고 싶긴 한데.
가볼게.
가보자, 가보자.
지금 될 듯? 스턴 일 초? 아, 좀 애매하다.
어, 죽이자. 예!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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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타워 왜 이렇게 세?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나 이거 많이 많이 떴다.
예? 여기 안 된다면?
예.
전령, 아니, 유충할 거면 라인 천천히 밀게, 이거.
이거 먹어, 소라카.
할게, 할게. 밀어주면 좋아.
스타 왔고. 스타는 육렙 먼저 찍을 듯?
그럼,
응? 우리도 그냥 육 맞춰봐.
그럼 안 보인다.
나 일단 칠게.
스타 이제 육렙 찍었고.
예?
앞에 나가서 들게, 앞에 나가서 들게.
나도 한두 개 먹으면 육렙이야.
아야.
해봐.
어, 좀 빡셀 듯. 나 빡칠게. 마오, 마오, 마오 딜이 왜, 왜 이래, 이거.
쳐도 돼, 쳐도 돼, 지금.
어, 아, 아, 내가, 내가, 내가 쳐맞았어, 내가.
브라움 안 보여? 소라카 집 가봐.
나 육렙 찍었고.
어?
어, 나 피를 채워볼게.
이거 올라간다, 스타. 나도 올라가는 중.
스타 여기 있어.
하나 뺐었다.
한번 뭐 박아보든가. 뭐 막.
알았어. 가볼게.
천천히, 천천히 해볼게.
이거 개픽이네? 스타 어떻게 돼?
네, 네.
아, 안 돼.
아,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잡긴 했다. 어, 얘도 갈렸다 이러면은 노플? 딱 노플 걔네들?
이걸 보자.
어? 나 친한, 친한 스킬 보고 볼게.
어, 잠깐만. 여- 여기
아,
아비.
찍혔네? 아, 우리 포커싱이 너무 갈렸다, 이거.
아, 오케이.
이거 봐줘, 이거 살짝 봐줘.
내가 내가 죽고 있어.
지금 특탑이야.
어, 먼저 가는 중.
근데 이번에는 마오 럼블 궁이 돌기네.
나 궁, 궁 일 분.
응, 응.
나 미드라인 밀고 붙어줄게.
근데 나 마방 좀 잘 둘러놔서 내가 스킬 많이 빼줄 수 있거든?
에?
어, 위에 텔 탔다.
그럼 일단 우리 미드도 어, 야, 얘네 top에 탔다.
위에 텔 탔어, 텔 탔어.
이거 이쪽 봐봐. 얘네 뭐지? 얘네 그냥 안, 안 뺏기고 싶나 보다 이거.
나 올릴 수 있어. 근데 궁은 없어.
어, 나 위치 안 걸리긴 했는데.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궁이 좀 없어가지고 이게.
바로 go?
가볼까 한번? 비벼볼까?
비워볼게. 나 안, 안 해도 돼.
어, 이러면 사실 좀 괜찮을지도?
나 궁으로 쓸게.
천천히.
우리 올리자, 우리도 올리자.
애들 맞아볼게.
천천히 올리자.
이거 상대 바텀도 안 보여?
어, 나 죽겠다.
빼면서.
나 플래시 한 번. 나 궁 한.
위에 텔 온다.
아, 또 테론다. 일단
나 살짝 빼볼게.
빼자, 빼자.
에, 빼서 뺄게.
빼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나 죽었다.
나
됐어 됐어. 뭐 막 그렇게 큰 손해 아닌 것 같음.
음.
쟤네 소모값이 좀 커서.
어.
이거 개 딴다.
나 올려볼게 이거.
근데 우리 집이야 집. 얘네 먼저 쳤고 우리 그냥 올려야 될 것 같아.
미드 텔 탄다, 텔
아,
이사까지.
탄다.
미드에 탈 탈게. 나도 탈 탈게. 나도 탈 탈게.
어, 텔 타자. 어, 텔 타봐 이거.
어, 우리 텔타해. 얘부터 봐도 되고 사실.
나 궁 삼 초거든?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전령해, 전령해 이거.
궁 십 초.
스몰더 아래야.
나 궁 십 초.
가자 가자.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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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어, 궁이 없.
박아, 박아.
나 궁 없어,
다
어,
없어, 궁 없어.
내려갔어. 다 내려간다.
노플, 노플.
해볼래, 이거 해볼래?
어,
전령 가자.
럼블이랑 다 내려가. 럼블이랑 다 내려가, 여기.
뺐다.
괜찮아.
나 궁 이제 돌았어.
스타 노플.
쳐야 돼, 쳐야 돼.
리셋, 리셋.
스몰도 없다. 쳐야 돼.
빨리 쳐야 돼, 빨리 쳐야 돼.
칠게.
어.
바로 치고 있어 우리.
어. 이거.
해야 돼. 스몰도 없어. 우리 이겨 그냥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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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면 돼.
오케이.
걸어.
나 안 보는 갈게. 어.
천천히 말파이팅이랑 우리 거리 보면서.
응.
우리 어차피 bottom 볼 거야 이거.
먹었어요.
뺄 거야?
간다.
어, 빼고 이거 미드 따도 되고.
이거 끝이죠?
어.
잠입은 했는데 뭐 별일이 있진 않는 듯?
올릴게. solarbacca 잠깐 여기 있어볼래?
어.
이, 이 먼저 달려봐. 이.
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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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
나 지금부터 올라가는 중. 스타도 갈 거야, 아마.
빼야 돼, 빼야 돼.
아, 쌈 보고 싶긴 한데.
풀 있어?
텔 탈, 탈게, 탈게,
마오
빼야 돼, 이거 싸운다, 싸운다.
탈게.
어, 가는 중 스타도 갈 거야, 아마.
죽었다.
이걸 보자. 럼블.
나이스.
여기.
아 마오.
트타, 트타.
이거 쳐줘. 아가지 마 아가지 마
빼야 돼,
트타, 트타, 트타.
쳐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플래시 없거든? 아, 좋다.
어, 다행이다. 죽일 뻔했네.
에스, 그렇지.
나이스.
나 살았어.
뭐야?
Good.
밀고.
오케이.
오케이.
안 보여, 안 보여, 이제 안 보여, 시야. 우리 mid,
나 집 지울게.
괜찮아.
mid 밀고 나갈게.
가.
이거, 이거 봐, 이거 봐주자, 이거 봐주자. 나 이거 볼게, 이거. 아, 봐볼래, 이거? 천천히. 해볼래, 이거?
나 좀
나 텔은 있거든? 디테일 탈 때가 없다, 근데.
클
노플.
걸어가는.
뒤에 트타 뒤에 트타.
해봐, 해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제아텔 내 거네.
나도 살았어. 나도 살았어. 스몰도 브라움이 쫓아오는 거 살았어.
바론? 바론? 바론 어떻게?
바로는 안 될 것 같다.
소라카 힐 받으면 할만하지 않나?
아, 그럼 하자, 하자, 하자.
딜이 안 딜이 안 되나?
아, 다 해, 가볼게.
딜 되지 않아?
이런데. 아, 아니, 근데 럼블, 어떻게?
구유선데 우리?
해보자, 해보자, 그러면.
그럼 나 텔 탈 생각해.
어, 이런 봐 너무 건방진데 이거.
어 여기서 여기서 하자 하자. 이거 해 해 해 해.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가 가
대머리 새끼 이거 대머리
어.
가 가 가.
없어, 뭐 없어 이거 대머리 새끼 이거.
나 텔, 나 텔, 나 텔. 나 공 삼십 초.
나 크게 돌았거든?
브라움, 브라움, 브라움.
브라운 브라운.
대머리 새끼 이거 그냥. 나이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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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아, 나 이제 아무것도 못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 이제 빼야 돼 이제
나 공 이십 초, 나 공 이십
어, 줘야 돼, 이거.
빼야 돼.
나 뺀다.
이거 지어봐, 이거.
초.
알아.
나, 나 깊게 갈게.
어, 말파이트도, 어, 말파이트도 그냥 내려가봐.
어, 나 돌아가 볼게. 그게.
나 붙고 있거든?
가본 중 그거 안 쓸게.
오케이. 잡았나? 이거 잡은 것 같다.
안 돼?
오케이, 우리 여기다 와드 찍어줄래?
알았어, 알았어. 좋았다, 좋았다.
나도 집타임.
이거 누가, 이거 미드 한번 받아줄 수 있나, 이거?
응.
내가
내가 요거랑 미드 받을게.
어 텔 탄다.
여기, 여기, 이거 텔 탔어.
텔 탔어, 텔 탔어. 뭔가 텔 탔어?
오케이, 오케이. 텔타, 오케이, 갈게. 스몰더 높, 아, 오케이, 여기 있다.
하면 텔 탈까?
기다려봐.
아니, 아니, 확인만 하고, 시야 확인만.
바로, 바로 가는 중.
치는지 안 치는지 확인이 안 된다.
어, 쳤다, 쳤다,
내가 확인해볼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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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쳤다 쳤다.
쳤다, 하자, 하자.
텔 어디서 타니? 맞아, 오케이. 오케이.
소리 내려도
와, 야 너무 센데 이거?
오.
오, 아픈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거기.
불타냐? 어, 음.
나 앞으로 그냥 줄게, 내가.
빼봐, 빼봐.
안 줄게.
스몰더 노플이야?
아, 죽었다. 아, 존나 세네. 아,
갔다 이거는.
그냥 어떻게 빨린 거지, 이거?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우리가 그 약간 뭐라 해야 돼? 그 우리 궁 없을 때 그냥 유충 싸움 두 번 했던 게 좀 아쉬웠던 것 같긴 하다. 그게 좀 욕심이었던 것 같긴 해. 상대 진짜 궁극기 value 너무 좋은데 우리만 없고 적이 있을 때 거기서 좀 많이 말린 것 같아.
확인.
음.
까비?
나이스!
까비.
시원했다? 아니 근데 진짜 근데 유충에서 우리 욕심 조금만 덜 냈으면은 할만했던 것 같아. 나도 좀 욕심내고 전체적으로 좀 욕심 냈던 것 같아.
나, 나도 말빨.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top 우디르 픽을 했으면 안 됐어. top 우디르 픽이 좀 미스였던 것 같은데?
그럼 뭐 했어야 됐지?
음?
top에서 그러니까 약간 정글 턴 맞춰가지고 갱각 만들어서 갱 딱 갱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라인 이득 보면서 천천히 했어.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 오브젝트 위주로 잘해야 된다 그랬잖아. 근데 그 첫 유충싸움 때 리신이 두드러 맞고 시작을 해가지고 나 거기에 포커스를 다 맞춰놔서 유충턴에서 사고 안 났으면 나는 괜찮은 흐름이었거든? 내가 먼저 몸이 앞으로 쏠렸었거든? 상대 오기 전에.
음, 음.
근데 그게 형이, 형이 만약에 마오한테 맞고 시작해가지고 어 나 안 돼 콜이 나왔으면 내가 그냥 유충 하나만 스틸하고 빠져도 되는 자리였거든? 근데 거기서 교전이 더 열려가지고 그래서 망한 듯? 우디르 할 때 사고가 나면은 이게 상대 스몰더랑 이런 거 때문에 value 개 높은데 챔프가 썩어가지고.
근데 리신도 근데 이런 말 하기 좋지만 근데 마오랑 팀게임 가니까 걔 병신 같은 대머리 새끼 그냥.
유미 Q 찍었지?
아직 안, 안 찍, 안 찍었어.
오케이. 됐어? 나이스야. 게이득이야.
어, 근데 이거 너무
어.
그웬?
이득이긴 해. 어, 이거 너무 이득.
어, 게이득이야. 그웬, 그웬풀이랑, 아니, 그, 그, 렐플. 렐플 할때 이렇게. 라인도 좋아, 우리 bottom은.
어 이걸 한 대 맞아.
그럼 내가 이거 나 칼부로 가서 그냥 씨에스 쭉 땡길게 이거는.
어, 이거, 이거 다 살아가지고 형, 이거 천천히 해도 돼.
음.
형 하고 싶은 대로.
아래 거 먹으러 와.
해봐, 해봐. 루시안 노플이야. 루시안도 노플이야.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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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쫄지 마, 쫄지 마.
어? 아이.
그거 그 그거 좀 해줘.
아우!
오히려 유미 유미 유미.
쳐, 그냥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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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미 쳐.
나 없어?
그렇지 못타 못타.
다 없었어.
아, 아쉽네.
어.
나 삼
아, 살짝 아쉽네. 내가 조금만 더 맞고 뺐어야 되나? 진짜 필인 줄 알았는데. 근데 막 그렇게 정글은 손해긴 아니긴 해.
음.
정글은.
응.
노유채와 마지막에 썼어. 있게 먹으러 갈게. 우리 육 찍었으니까 한번 해볼게. 그럼 이거 그앤을 모데가 데려가지고 생각하자.
어.
그애 쳤다 쳤다 여기 그앤 보는 중? 들어감.
올라가는 중. 난 세트, 세트 들어갈 생각할게.
얘는 빠짐. 응? 아니 그앤이 제일 좋아하니 그앤.
세트 어딨어?
세트 여기, 여기, 여기.
세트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좋았어.
top 좀 잘 때려놨거든?
우리 먹는 중? 우리가 먹은 거 같아?
하자, 이거, 하자, 이거.
응?
어,
우리가 세.
이거 다이브도 되긴 하는데 상대 없으면.
걸었어?
어 그냥 유 그냥 유충 땡길게.
어 top이다 이거.
top이다 top이다. 아직 하고 있긴 해. 뭐 버틸 수 있으면.
어, 어,
무조건 버텨 이거.
나이스.
아, 땡해나?
bottom 이겼어?
아 근데 세트까진 몰랐네.
아니, 세트 내려갈게.
아, 아 우리 유충 먹고 있어서 셋이 왔을 줄은 몰랐네 이거.
음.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건 사실 저, 저기 좀 크랙 플레이 한 듯 고진 플레이였던 것 같아.
어. 미드 닦고, 그의 미드?
어, 둘 다 묶였다. 얘가 묶였다 오히려. 나이스.
아이, 뒤져, 그냥.
구이. 에.
미드도 닦고, 그애 내려간다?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가볼게.
유미, 마오카이한테 가.
에?
아,
어, 이게 뭐야?
나 갈게.
나 붙는 중, 붙는 중.
가는 중.
얘 그냥 뭐 할 수는 없지. 아무것도 없어.
됐어, 끝이야.
응?
오케이. 지금 이제 세트도 집 갔다 올게.
아, 오케이.
우리 뭐 할 거가
한번 치고 한번 쳐볼래?
용치자, 바로 용치자.
어.
어, 이거 상대편 내, 어, 궁이 없어.
이거 십?
렐 궁도 없고 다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그 방금 그 누구야?
나 이거 좀 먹, 먹을, 먹,
그웬공도 빠짐. 그웬공도.
어, 이거 없어.
세트 공도 없어. 그럼 온다. 뺄까?
나?
견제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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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뭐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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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해줘. 모대 앞에 해줘.
해, 무대 앞에 쫄지 마.
앞에 해줘, 오케이.
놀지 마.
어, 조심하게.
아무것도 없어 얘네 그냥 걸뱅이.
그래, 해, 이거 그냥 위험투기잖아, 해.
어?
산테 노플, 산테 노플.
어그로 다 뺐어.
나 하는 중.
이거 뭐야 이거 얘네 왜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좋다.
이 자식이 말이야.
나이스.
어? 유미 큐 몇 초야? 맞춰줘 무조건.
있어.
그럼 죽였어.
나이스!
이,
에스.
이게요?
유미 이제 그냥 할 거 하소.
마오카이 타라는데?
어, 맞, 잘했어.
아, 뭐, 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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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령할게요.
어, 오케이, 전력 갈게요, 바로.
응.
렐, 렐.
렐, 렐 물어, 렐 물어, 렐 물어.
왜, 왜, 왜?
나이스.
해. 해, 그냥 해, 해, 해.
가는 중.
천천히, 됐어. 빼면 돼, 천천히.
탈 탔다.
계속 볼게 이거. 나 밀려났고. 살짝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네, 세트도 펠
어, 열로 빼, 열로 빼면 돼, 열로.
천천히 빼면 나 바로 나도 붙을 수 있어.
빼면 돼.
빼면서.
빼면 돼요, 그냥.
네, 가는 중.
아, 공 좋다.
너무 좋은데? 가는 중.
빼면 돼.
아, 그.
뭐 해도 돼. 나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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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뭐든.
나 귀환하고 텔 된다.
네, 가는 중.
귀환하고 텔 돼.
무겼고.
세트 노고.
네, 길 좀 박아놨어.
야, 야, 클레드 어디가?
봐줘. 아니 나 귀환하고 텔 봐야 돼 이거.
다 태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못 탔어.
근데 뭐 사실 우리가 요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나 십삼 초 뒤에 풀 되긴 해.
나이스.
드리블 해볼게.
이게 봤나?
음, 나 이거 망갖고 하나만 올릴게.
어.
안, 안.
아위.
아, 왜?
내가 실수한 것 같아. 쏘리, 미안해.
아, small issue, small issue.
어, 안. 나 텔 있거든? 텔코 피, 텔 필요하면 말해줘. 텔 타줄까?
응, 아, 더 다이브 안 할 것 같긴 해.
네.
다이브 하려면 봐줄래 이거?
어, 그때 봐주면 될 듯?
그냥 버텨볼게.
어, 이거 텔 사야, 텔 찍어, 찍어, 텔
일단 가는 중.
미리 차겠다, 미리 차겠다, 이건.
찍어.
다시 한번 내릴 수 있어서. 땡겨줘.
얘 봐. 어, 때, 잡아, 잡아, 잡으면 돼.
아으.
잡아, 잡아, 잡아. 더해, 더해, 더해. 더해, 더해.
어. 더블로 하면 다 잡겠는데?
더해, 더해,
더블로.
할만할 것 같은데?
더해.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그래, 더해. 어.
그렇죠.
Q?
잡아, 잡아, 그냥 잡아. 잡아, 잡아.
아이고 까비.
아이고.
아, 아깝다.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나도 붙는 중. 근데 크산테 텔 탈 수도 있어.
안 보여서 나 못해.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죽어.
천천히 보여, 천천히.
아니.
나 좀 멀어. 크산테 안 붙는다. 나 가면
이게 뭐야?
살긴 했거든.
사대 오긴 해. 사대 그냥.
해.
크산테 텔
이거 누구야, 이거? 크산테, 크산테?
산테 산테 산테.
탔다, 탔다.
정기, 정기.
음, 너무 따가워. 음.
한번 천천히.
아무나
에? 잘 쳤다. 나이스. 오, 너무 좋다, 드리블. 와.
와우.
섹시.
나 집 갔다가 갔던 거 같아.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
이거 친구 도와주자. 어. 그러니까 마오는 도와줘.
어,
누가 그 모델 쳐줘, 모델 쳐줘.
텔자 텔자 텔자.
예의에 어긋나네.
좀 그렇다, 근데.
어, 삼 초만 있다 먹을 수 있나 혹시? 일, 이, 일.
기다려, 기다려.
됐어. Thank you.
나이스.
Mid, mid, mid.
어. 내 뒤로 크게 돌았어.
여기를.
네? 오케이, 봤어?
가자 이거 가자.
내가 해도 돼.
잡을만 하지 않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안 걸려. 어, 디테일,
어, 디테일이야.
디텔
디테일, 디테일
나,
터졌다,
디텔 디텔
이게 모두
어.
터졌다.
디텔 디텔.
준비했고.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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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야, 성공 눌러놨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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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으면 돼.
나 그랜 들어갔어.
안쪽에.
에?
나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봐, 이거 봐. 나 죽었어.
괜찮아? 전혀 상관없을.
튀어, 그냥.
나이스.
너희도 뭐야?
아.
맞았어.
어, 나 피, 피 일로 살았음.
렐 위치 봐야 돼 우리.
좀 길긴 하다.
눌렀어. 걔네 아마 공에 말릴 거임. 하나 이상은.
렐 스킬 빠졌어. 렐 스킬 많이 빠졌어.
나 걸어가고 있어. 좀 멀어.
나이스!
예라이 씨발.
나이스!
와우.
뭔데요?
십일 킬 좋다.
나이스.
아, 좋다.
이야, 드레이븐 진짜.
어?
아, 여긴 탕피 팀이다.
근데, 나 소신 발언 해도 돼?
어.
어.
만기 형이 <laughs> 조금 똥냄새 나는데?
예?
썩었다. 아니 근데 좀 썩은 거 같아 내가 봐도. 아니 근데 클레드 힘드네.
아니, 아니, 진짜, 아니, 나 솔직히 미안해, 호진이 형.
클레드
이- 내가 미안해, 내가 형을 더 리스펙했어야 돼.
어.
이거 만기 형이 범인이다, 이거.
똥냄새 나긴 한다. 아니 근데 클레드 인정. 근데 나 우디르랑 스몰더는 조금 할 말이 있는데 클레드는 인정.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백 퍼센트 인정. 아 이거 별로다.
옛날 꿀탱탱의 냄새가 살짝 난다, 이거.
어,
아 약간 좀 무지성 박치기 공룡처럼 하긴 했어.
어, 살짝.
좀 폭을 그냥 뜯고 죽고.
음. 근데 여기도 단판이었어, 우리?
여기도 단판 아니야?
아니,
좀 우리도 좀 쉬던가?
그래, 좀 쉬자.
그래.
일단 물어봤어.
좀 쉬어?
어, 좀 쉬자. 아, 쉬자.